한인들도 많이 이용하는 쇼핑몰 인근 주차장에 경비행기 한 대가 추락했습니다. 추락 당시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경비행기 한 대가 하늘에서 땅으로 곤두박질 치며 떨어집니다. 떨어진 비행기는 아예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 어제 오후 12시 반쯤 한인들도 많이 이용하는 쇼핑몰인 사우스코스트 플라자 인근 주차장에 경비행기 한 대가 추락했습니다. 존 웨인 공항에서 1마일 정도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The first thing that I thought was it was going to be an explosion. And it was probably from me to probably 25 yards at the most. And it just came down. So I ran.
이 사고로 비행기 탑승해 있던 승객 5명은 현장에서 숨졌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검시국은 LA 출신 남성 1명과 4명의 북가주 주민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중에는 모자 관계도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비행기는 이스트베이 외곽지각인 콩코드에서 이륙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연방교통안전위원회는 정확한 추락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